은퇴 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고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즐기라고 말하면 될 것 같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평생을 일에만 몰두하다 보니 취미를 찾는 방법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물론 해외여행 가기, 요트 타기 등 취미 생활을 위해 충분한 노후 자금을 마련하면 더욱 다양한 방법으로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겠지만 단순히 돈이 없다고 해서 취미 생활을 못하는 것은 핑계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그리고 취미로 삼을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은퇴 후 노년의 생활이 훨씬 풍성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자신에게 꼭 맞는 취미 찾는 세 가지 방법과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할 수 있고 인기가 가장 많은 시니어 취미생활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티비 프로그램 아침마당에 출연한 안창수 씨는 은퇴 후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하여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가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는 그림 학원을 운영하는 친구의 도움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친구의 그림 학원에 방문하여 닭을 그리게 되었고, 그 그림을 본 친구가 그에게 재능이 있다고 말하며 계속 그림을 그려보라고 권했습니다. 이렇게 취미로 시작한 그림 그리기가 그를 육십 세가 넘은 나이에 화가로 만들어 주었고 그의 그림이 팔리는 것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안 씨는 이 재능을 찾기 전에 여러 학원과 센터를 다니며 다양한 것들을 배워보았다고 말하면서 취미를 찾는 방법을 세 가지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어릴 때부터 해보고 싶었지만 바쁜 생활로 인해 못 해본 것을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자신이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흥미를 다시 찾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취미를 찾는 데 있어 가장 직관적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지만 성인이 되면서 바쁜 일상에 그림 그리는 것을 잊어버렸다면 다시 그림을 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흥미를 다시 찾아보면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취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잘한다고 칭찬하는 것을 즐겨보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자신이 잘하는 것을 취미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감을 느낄 수 있고 그로 인해 취미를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이 자신의 요리 실력을 칭찬한다면 요리를 취미로 삼아보는 것이죠. 이렇게 자신이 잘하는 것을 취미로 만들면 취미를 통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다양한 학원이나 센터를 다니며 배우는 것 중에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취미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새로운 것들을 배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요가, 요리, 그림 그리기, 어학 등 다양한 학원이나 센터를 다니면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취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취미로 만들면 취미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방법을 따르면 누구나 적어도 하나의 취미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취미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단순히 재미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흥미를 느끼게 되고 결국 전문가가 되는 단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새로운 열정이 생기고 더욱 흥미진진한 제이의 인생을 살게 되죠. 이 과정에서 더 큰 노력이 필요하고 어려운 순간들도 있지만 이를 극복하면 더 큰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취미 생활을 하기 위해 산이나 골프장, 그림 학원 등 다양한 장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때로는 취미를 통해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은퇴 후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취미생활 다섯 가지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악기나 노래 배우기입니다. 요즘에 미스트롯, 트롯맨 등 다양한 트로트 티비 프로그램이 대세가 되면서 트로트 신곡들이 많이 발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로트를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처럼 노래를 부르면 폐활량이 늘어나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 또 십 대부터 시니어까지 취미 활동에 꼭 등장하는 것이 악기 배우기입니다. 악기 종류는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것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운동하기입니다. 등산부터 탁구, 골프, 낚시까지 운동에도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제가 가장 추천해 드리는 것은 바로 걷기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씩 걷기 운동만 해도 비만, 우울증, 치매 위험 감소와 심장병, 고혈압 등의 위험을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 단순히 혼자 걷기 적적하다면 요새는 맨발 걷기 열풍이 확산되면서 관련 모임과 프로그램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것들을 활용해서 걷는 것에 취미를 붙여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사진 찍기입니다. 이것을 취미로 가져도 카메라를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 웬만한 카메라보다 화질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이 따로 들지 않으면서 아름다운 순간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가장 아름답고 젊은 모습을 남겨줄 수도 있습니다. 또 나중에 거동이 불편해져 몸을 움직이지 못할 때 사진을 보며 당시의 추억을 회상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는 것을 취미로 가지려 합니다. 네 번째, 텃밭 가꾸기입니다. 마당이 있는 집이라면 텃밭을 가꾸기 쉽지만 아파트라면 베란다에 스티로폼으로 텃밭을 만들거나 주말 농장을 임대하면 됩니다. 이 취미를 가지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심심할 틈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텃밭을 가꾸면 갖가지 채소를 기르는 재미와 수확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몸이 고될 순 있지만 성취감을 느끼기에는 최고의 취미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유튜브 시청하기입니다. 단순히 재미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시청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분야를 배우거나 삶의 지혜를 얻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장점은 모든 영상이 무료라는 것입니다. 단점이라면 출처가 불명확한 무분별한 정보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되도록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영상은 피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을 주로 보면 알고리즘이 대부분 그것과 관련된 영상을 띄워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에게 꼭 맞는 취미 찾는 세 가지 방법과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할 수 있고 가장 인기 있는 시니어 취미 생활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혜의 동행 채널이 여러분의 취미가 될 수 있도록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동행이었습니다.